오늘 여러분들 지금 채팅창에서도 보이긴 하는데 오늘 뭔가 패치를 하나 했거든요. 거너한테 많이 변화가 온 패치라고 볼 수 있거든요. 아니 뭐 거너 장례식이야 얘들아. 뭔 소리야. <laughs> 자, 캐릭터 이 거너랑 여거너 요거 보셔야 됩니다. 일부 사격 모션의 탄환 발사 위치가 비정상적으로 현상이 수정됩니다. 근데 이제 이게 뭐 패치로 갑자기 생긴 그 비정상적인 현상 뭐 버그가 아니고요. 17년 동안 이어온 거너 판정이 자체가 버그였대요. 비정상적이었대요. 그래서 판정이 그냥 바뀌었어요. 그렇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기존의 판정이 몸에 좀 더 가까웠거든요, 캐논 판정이. 근데 앞으로 좀 쏠렸습니다. 이게 벽에서 할 때 좀 티가 나는데 평타 판정이 좀 앞으로 튀어져 나왔거든요. 보세요. 존나 여유롭거든요. 존나 여유로운 위치인데 위로 쏘잖아. 그럼 반대로 튕깁니다. 그 결론은 뭐냐? 이제 벽 콤보 못합니다. 이렇게 벽 콤보 못해요. 이거 어떻게 해 이러면. 일반적으로 할 수 있는 그 콤보가 안 돼요. 그 2타 넣고 딜 빨리 뽑는 그런 콤보가 안 돼. 그나마 거리가 멀어야지 되긴 하는데 어색해요. 조절하기 힘들어요. 보세요. 이게 안 돼. 그나마 1타면 뭐 할 수는 있긴 한데 할 수는 있어요. 이렇게 할 수는 있긴 하거든요. 탱탱볼 튕기듯이 할 수는 있는데 너무 어색해. 적응도 안 되고. 또 못하는 게 하나 더 있어요. 뭐냐? 허세를 못합니다. 잘 보세요. 이거 안 됩니다. 이제 이거 안 돼요. 그 와리가리 콤보, 개간지 콤보 그거 있었잖아. 안 돼요. 안 돼. 그냥 안 돼. 원래는 되거든요. 안 됩니다. 뭐 이거라는지 그냥 허세가 안 돼. 그러니까 평상시에 했던 그런 허세들이 안 돼요. 저것뿐만 아니고. 아 근데 여러분들 이게 거너가 안 좋아졌다라기보다는 너무 불편해요. 10년 동안 이렇게 거너를 게임해왔고 10년 동안 쌓아온 데이터가 있는데 이거를 갈아엎어라고? 평타 넣는 각이라든지 바라 콤보라든지 공중 콤보라든지 그런 게 당연히 삑사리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. 왜냐, 10년 동안 해봤으니까 나는. 아이고 진작에 고치던지 버그였으면 왜 이제서야 하냐고. 이걸 아무도 신경 안 썼는데. 아이 십몇 년을 써왔다고 나는. 씨발 진짜 왜 그러세요 진짜. 런처한테 왜 그래. 와이드 때문에 안 그래도 열받는데.
진정하지 말고 화내세요.
<laughs> 캐논뿐만 아니고 리볼버라든지 일반 총 같은 것도 판정이 앞으로 쏘여가지고 이제 뽑지를 맞추면서 평타 맞추기 어려울 겁니다. 좀 어색해. 자, 어쨌든 거너 평타 바뀐 상태에서 일반 게임 한번 가보도록 하죠. 그러면 멀리 있는 요 저까지는 안 보여. 저까지는 이제 버서커 입장에서 안 보인단 말이야. 요 앞까지 와야지 보여요. 이걸 생각하세요. 제가 이제 내 시점에서 보이면 상대방한테도 보인다는 게 요게 좀 적응이 되다 보니까 그 와이드를 좀 이용을 못했는데 저기 끝거리는 똑같이 상대방한테 안 보인단 말이야. 나한테는 보이지만 그걸 또 생각하면서 게임하자고. 하바하바 슈타이어. 이제 벽 콤보라 하기보다는 안전하게 하는 게 나은 것 같아요. 괜히 이제 빅사이 나거든. 야, 이게 안 맞아? 아, 봐봐! 원래 이게 맞는 판정, 맞는 기본기였단 말이야. 이걸 다시 적응을 해야 돼요. 원래는 맞는 거란 말이야, 저게. 저 위치면 맞는 건데. <laughs> 아, 참, 진짜. <clears throat> 이걸 적응할 수 있을까, 내가? 그렇지, 끌자. 어! 아, 씨발, 진짜. 아, 왜 그러세요, 진짜. 아, 참나, 진짜. 아, 와, 진짜 이거 어떡하냐, 진짜. <laughs> 깜짝 놀랐네. 롤백 하면 좋겠다. 근데 롤백 안 해줄 것 같긴 해. 그냥 받아들여야지 뭐 어쩌겠냐. 적응하면 또 괜찮을 수 있어요, 여러분들. 괜찮아, 괜찮아. 자, 런처들아, 파이팅 하자. 우리는 할 수 있다.